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여기는 이 서초동에 위치한 카카오토 디테일샵입니다. 오늘은 바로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하고 그리고 S클래스, 그 다음에 이 제네시스, 제네시스 G 구십 블랙입니다. 자그마치 차량 가격이 일억 사천 완전 풀옵션 모델입니다. 그러면 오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허프로가 이 가격 비교하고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깊은 이 메커니즘 이런 쪽으로 파고들진 않고 이 가격 비교하고 외장 비교 요런 것을 제가 이 허프로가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럭셔리 드라이빙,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, 카카오토.
이 제네시스 G 구십 블랙은 완전 풀옵션 차종입니다. 이 문도 이 자동으로 열리죠. 그러나 이 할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차량 가격은 일억 사천입니다. 일억 사천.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모델은 바로 에스 오백인데 이억 삼백칠십만 원인데 지금 할인을 받으신다면 실구매가는 일억 칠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. 에스 사오공 같은 경우 일억 팔천이백만 원인데 실구매가는 일억 육천만 원대가 이 됩니다. 그리고 비엠더블유 지금 프로모션 나가고 있습니다. 칠사공 아이죠. 칠사공 아이는 사실상 지 구십보다도 옵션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러나 할인을 지금 보시면 적용을 받는다면 일억 사천만 원대. 그리고 법인이나 재구매, 그리고 트레이드인, 뭐 비엠더블유 파이낸셜 이 백만 원씩 팔 회 지원을 받는다면 일억 이천구백만 원대 후반대 아니면 일억 삼천 초반대에 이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현재 보면 이, 제, 이 제네시스는 비엠더블유, 어, 칠사공 아이보다는 조금 비싸고 한 천만 원 정도, 그리고 에스 사오공보다는 S클래스가 한 이천만 원 더 비싸다는 그런 결론에 이 도달하게 됩니다. 이 차량을 보자면 이 지 구십은 브이 식스 이 삼천오백 씨씨 사륜구동 모델입니다. 마력수는 사백십 마력에 오십육 토크입니다. 그리고 에스 사오공, 에스 오백은 그러니까 엘 식스 엔진이에요. 엘 식스 엔진 삼천 씨씨. 그리고 칠사공은 어떻게 되냐? 삼백팔십 마력입니다. 삼백팔십 마력. 전장을 보시게 되면 길이, 길이를 보시게 되면 오천이백칠십오 길이가 이 short body 모델이에요. Long body 모델은 마이바흐하고 거의 같고요. 그럴 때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, 구매를 나는 셋 중에 어느 거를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.
벤츠의 역사를 보면 벤츠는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설립을 해서 이제 막 차를 만들기 시작했죠. 이제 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비엠더블유는 삼 년 뒤인 천구백이십구 년서부터 이제 차를 만들기 시작하죠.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 비행기 회사를 이제 인수해서 이렇게 했죠. 그리고 이 현대 자동차는 설립을 천구백육십칠 년, 저하고 같은 해에 태어났습니다. 저도 육십칠 년생이니까 아마도 십 년 뒤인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이 포니를 이 생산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현대의 역사는 실제로 만든 걸로 제조한 걸로 따지면 한 사십팔 년, 그리고 벤츠는 한 구십팔 년, 백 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단한 기술력을 지금 막 가지고 이 쫓아오고 있습니다. 사실상 이 벤츠의 솔직히 승차감은 비엠더블유도 사실 따라가지 못합니다. 하지만 이 짧은 역사의 현대가 정말 무수한 기술력과 무수한 노력으로 이 대한민국을 많이 빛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허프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허프로도 물론 현대자동차가 잘해, 많이 팔아야 한국 경제도 돌아가고 하지만 오늘은 냉정한 판단에 의해서 제가 이 좋고 나쁨을 그러니까 허프로 지식으로, 제 지식으로 오직 제가 간단히 비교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외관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이 끝에는 이 자석이 붙었습니다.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 외판이 아연 강판인지, 아연 강판은 붙고 알루미늄 바디는 붙지 않겠죠. 그래서 먼저 이 벤츠부터 이 자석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벤츠의 엔진 후드입니다. 아, 이건 제 차라서 막 두들겨도 됩니다. 여기 뭐 부드러운 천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, 자, 붙지 않죠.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이 휀다 보겠습니다. 휀다 역시 붙지 않습니다. 역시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그리고 운전석 문입니다. 역시 붙지 않습니다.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뒷문장입니다. 역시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그리고 C필러 쪽입니다. C필러 쪽, C필러 쪽 역시 붙지 않습니다. 범퍼 플러스 안 되죠. 그리고 뒤에 리어 트렁크 부분 역시 붙지 않습니다. 안 붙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자, 자 그리고 이 천정 위에 루프 부분, 루프 역시 붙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새시 부분, 이 새시 부분, 새시 부분을 붙여보겠습니다. 새시 부분도 역시 붙지 않습니다. 벤츠 S클래스는 외관이 전부 이 백 퍼센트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백 퍼센트 알루미늄 바디로 만든 차종이 어떤 차종이냐면 이 포르쉐의 이 카이엔, 아우디 에이팔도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가 제가 자석 검증을 했을 때 이 백 퍼센트 전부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이 알루미늄 바디는 사실상 이 원가가 비쌉니다. 아연 강판에 비해서 네 배 정도 비싸죠. 단 이제 수리 비용이 비싸게 많이 든다.
수리 비용이 많이 든다, 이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차를 가볍게 만든다는 거예요. 차가 가볍다, 가볍다. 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네시스 이 일억 사천짜리 풀옵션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을 보겠습니다. 엔진 후드는 역시 알루미늄입니다. 이 휀다 부분을 보겠습니다. 휀다. 휀다는 딱 붙어버리죠. 휀다는 이렇게 딱 붙습니다. 이쪽 휀다 부분은 아연강판이 되겠습니다. 이 오른쪽 문을 보겠습니다. 붙지 않습니다. 뒷문짝 역시 붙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C필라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C필라. C필라 털썩 붙어버리죠. 털썩 붙어버리죠. 요 위에 새시 부분을 보겠습니다. 새시. 새시도 딱 붙어버립니다. 딱 붙죠? 뒤에 트렁크 부분 역시 알루미늄 바디입니다. 자, 제네시스를 검증을 했을 때 제네시스는 휀다는 아연 강판, 그리고 C필러 새시 역시 아연 강판. 자, 이렇게 이 검증이 끝났는데 현대자동차 가격을 조금 내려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요금 요즘에 수입차들이 가격을 그냥 폭풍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. 국산차는 점점 올라가고, 그래서 보면 지금 현재 이 제네시스 지팔공이라든지 이런 모델이 재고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습니다. 현대차들이. 현대차들이 수입차처럼 할인을 좀 풀어서 빨리 활성화를 했으면 하는 게 허프로의 생각입니다. 자, 이 제네시스 블랙을 한번 자세히 좀 보자면 이 라지에타 그릴 부분도 이 블랙으로 돼 있습니다. 블랙. 심지어 이 제네시스 이 엠블럼 마치 벤틀리 엠블럼 같죠? 이 엠블럼도 검정. 옆으로 와보시면 휠도 블랙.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캘리퍼도 이 블랙입니다. 캘리퍼도 블랙. 가니쉬 부분도 전부 블랙. 이 제네시스 이 로고도 전부 이 블랙입니다. 전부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부분을 다 막아놔서 오히려 이 제네시스가 더 깔끔해 보입니다. 뭐 제 차는 이거 삼 년 돼서 지금 안에가 시커멉니다. 안에가.
자, S클래스 이제 실내를 한번 보십시오. 실내. 이 벤츠 같은 경우는 이 우주인이 디자인을 마, 마치 한 것 같이 아주 깔끔합니다. 전부 정리정돈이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시인성도 좋게 위쪽에 올라와 있고, 이게 조금 더 앞으로 왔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부메스터, 부메스터 포디. 자, 제네시스 블랙이 한번 올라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네시스 블랙인데 여기 보시면 터치를 하시면 살짝 열려요. 살짝 열린데 이제 열고 나서는 닫을 때는 이 자동문입니다. 자동문으로 닫히는데 이 자동문은 사실상 비엠더블유에 장착이 돼 있는데 이 자동문은 사실상 상당히 불편합니다. 제가 이 칠 시리즈 자동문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 이 자동문은 옆에 우리나라 실정에는 좀 쓰기가 어렵고, 그리고 문을 닫거나 이렇게 수동으로 열 때는 저항감이 상당히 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칠 시리즈는 자동 이 오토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. 이 제네시스하고 벤츠 S클래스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 아이덴티티가 이 좀 다릅니다. 아무래도 화려하기는 이 벤츠가 더욱더 화려해 보입니다. 블랙 패키지인 만큼 어우, 전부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부 블랙, 시트도 블랙, 전부 블랙. 어, 이 핸들도 이 가오리 핸들, 핸들도 블랙. 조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실내에 탔을 때 이 벤츠보다는 약간 좀 허전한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 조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솔직한 마음으로. 물론 제네시스 정말 잘 만듭니다. 승차감도 많이 좋아졌고, 하지만 시청자분들도 시각적으로 느낄 때 야, 벤츠가 역시 한 수 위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칠 시리즈 실내 영상도 지금 나가고 있죠. 자, 뒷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자리도 어, 상당히 뒷자리 편합니다. 시트도 상당히 편하고, 이쪽에 보시면 큰 패널이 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상당히 편합니다. 어우, 이게 그래도 현대 이거 잘 만들어. 근데 제네시스는 솔직히 말씀드려서요, 제네시스 지구공은 사실 때 그냥 깡통이 사륜만 넣어서 일억짜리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야 가성비가 좋거든요. 어, 물론 풀옵션도 좋은데 우리 여기 대표님은 차가 여러 대가 굉장히 많습니다. 거래처 다니시는데 조금 눈치가 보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국산차 중에 가장 이 옵션이 많은 이 블랙을 이 선택을 하신 겁니다. 자, 시트도 보시면, 어, 시트도 어, 시트도 보시면 S클래스 못지않게 이 나파 가죽인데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어, 시트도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. 요 급은 S급하고 비교해도 이 손색이 없을 정도만큼 아주 부드럽습니다. 이쪽을 보시면, 이 도어 트림 쪽을 보시면 도어 트림 쪽도 약간 좀 왠지 허전하다. 그리고 오디오는 이 뱅앤롭슨. 자, 시청자 여러분, 벤츠 S클래스 뒷자리를 보겠습니다. 도어 트림 보시면 active ambient light가 있고 이렇게 부메스터 스피커. 아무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는 이 실내는 아무래도 이 벤츠 S클래스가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허프로가 이 뒷자리에 앉았습니다. 뒷자리에 앉았는데, 아, 어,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벤츠 S클래스가 더 좀 안락합니다. 아주, 그러니까 제네시스보단 뒷자리는 훨씬 더 안락해요. 의자가 이렇게 쏙, 쏙, 이렇게 쏙 몸이 이렇게 파묻힙니다. 그래서 뒷자리는 훨씬 더 편하다. 뒷자리 포지션이 제일 좋은 거는 이 S클래스, 그 다음에 어, 칠 시리즈, 그 다음에 지구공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왜 그러냐면 칠 시리즈하고 S클래스 두 대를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앉아보니까 역시 S클래스가 이 의자 포지션이라든지 의자의 이 각도 이런 부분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죽의 질도 한번 보십시오. 가죽의 질도 보시면 저도 이 블랙인데 지구공 블랙 시트하고 거의 이 거의 맞먹습니다. 제 거는 지금 이제 삼 년이 된 차입니다. 삼 년. 비엠더블유하고 또 비교해 보시면 또 어떠신지.
지금 가격 변경 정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일억 사천입니다. 할인 없습니다. 칠 시리즈 일억 이천 후반대에서 일억 삼천대 할인을 받는다면 구매가 가능하죠. 프로모션 나갑니다. 자, 벤츠 S클래스입니다. S클래스도 역시 비교 영상 나가죠. 이천만 원 차이 납니다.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